안녕하세요. 동남지구박사 조시영입니다. 청주 동남지구 인근 월호동에 창고 건물이 매매로 나와 소개합니다. 위치는 청주 상당경찰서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 지점 목련대로변 이 차선에 접해져 있는데요. 현재 소매점으로 허가된 이 층 창고 건물이 되겠습니다. 층별 면적은 각각 사십 평씩 건축되었고 이 층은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의 수익을 발생하고 있고 일 층은 현재 공실 상태로 있습니다. 본 건물은 매매와 함께 임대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일 층 임대 예정 금액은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, 부가세 별도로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. 본 건물은 층마다 창고 내부에 화장실 두 칸이 설치되어 있는 상태이고 일 층은 창고 출입문을 대형 차량 진입이 용이하게끔 만들어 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. 건물 내부 영상을 참고하시고 본 창고 건물 매매 또는 임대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동남지구박사 조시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